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떤 고민 갖고 전화 주셨어요?
네, 저는 현재 김포 운양동 반도 유보라 이 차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같은 김포의 향산리 힐스테이트 분양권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네.
이제 실거주로 이제 하나를 이제 매도를 하고 하나를 이제 선택해서 살려고 하는데, 이제 두 개의 향후 전망과 매도를 한다면 매도 시점이 궁금합니다.
네. 네, 지금 아파트와 분양권 하나를 보유하고 계신데 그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실거주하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어, 뭐 목소리가 젊으신 것 같습니다. 뭐 신혼부부 정도 되실 것 같아요, 느낌에.
아, 네, 조금 된 신혼부부입니다.
아, 조금 된 신혼부부요.
<laughs>
자, 반도 유보라 이 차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시나요?
아니요, 거주는 지금 고양시에 하고 있고요.
아, 고양시 하고 있고 두 개, 지금 이거는 전세를 주고 계신가요?
예, 예, 전세를 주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향산리는 지금 입주가 내년인가 그렇죠?
네, 내년 팔월입니다.
거기도 지금 뭐 질문이 많이 들어온 지역인데. 어, 그래서 한 채를 매도를 하고 한 채에 어, 거주를 하고 싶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고양시에서는 지금 뭐 전세로 계신가 보죠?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반도 유보라 이 차는 언제 어, 매수를 하셨나요?
예, 이 년 전에 매수를 해서 전세를 줬고요.
네.
이제 다음 달 십일월에 이제 전세가 만기가 됩니다.
이제 김포 경전철이 어, 개통을 했죠.
예, 개통했습니다.
네. 자, 이 년 전에 여기 반도 유보라는 이십사 평형대로 전세대가 이루어졌잖아요. 그죠?
예,
자, 어, 얼마에 사셨죠? 이 년 전에?
삼억 천에 샀습니다.
삼억 천. 지금 시세 어느 정도 간다고 그래요?
지금 시세가 이제 뭐 타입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이제 삼억 중후반대에서, 예, 중후반대 정도.
거의 안 올랐죠? 조금 올랐죠? 조금. 이 년 전에 비해서.
예, 조금 올랐습니다.
뭐 삼억 이, 삼천이든 이거는 뭐 매도를 해봐야 아는 거지. 지금 호가가 그 정도 갈 겁니다. 지금 얘기하시는 게. 조금 올랐다고 보여져야 한 뭐 이, 삼천 정도. 네.
예.
목소리가 왜 그러세요? 많이 오르길 바랬는데 그런 건가요?
아, <laughs> 네.
네. 자, 여기는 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지금 김포 한강 신도시로 오는 그 수요를 한번 봐야 돼요. 어떤 분들이 온다고 생각하세요?
주로 마곡에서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곡에서도 오는데, 그죠? 어, 마곡에서도 많이 오고 젊은 층들이 많이 오는데 어쨌든 서울이나 뭐 마곡도 서울이니까 이 지금 마곡이 또 대기업들이 입주하면서 젊은 층들이 이쪽으로 많이 오는데 어, 일단은 경전철이 들어서고 나서 지금까지는 뭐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는 않고 있는데 그 미분양이라든가 이런 게 다 소진이 되고 있어요.
예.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을 보기 전에 바로 이, 이 지금 앞에를 좀 보면은 이게 지금 몇 년식이죠? 반도 유보라가?
이천십삼 년도 입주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자, 여기 운양역 바로 앞에 있는 한강신도시 운양 푸르지오가 있죠.
예.
여기가 이제 삼십 평대가 한 오억까지도 찍었어요. 최근에 많이 올랐죠.
음.
이게 이제 평당가로 치면은 반도 유보라가 이십사 평이 뭐 삼억 지금 뭐 이, 삼천 한다 그러면 어 이게 지금 운양 푸르지오가 한 천오백 선이고 평당 이건 한 천이백 선 정도 될 거예요. 자, 이게 연식이 지금 한 칠 년 차죠. 이 운양 푸르지오는 한 뭐 오 년 차인가 이렇게 될 거예요.
네.
근데 사 년 차인가? 어, 연차가 그렇게 차이는 안, 나, 안 나지만 여기 안에서도 거의 보면은 좀 연차가 있는 것보다 없는 거랑 좀 차이가 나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생각보다 그 어떤 수요층이 그렇게 많이 탄탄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네.
수요층이 굉장히 많으면 이 연식이 삼, 사 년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평당가라든지 이런 게 크게 차이 나지 않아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하나 염두를 좀 해줘, 해 두셔야 될 것 같고, 자, 향산리를 보면은, 자, 향산리는 지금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붙었나요?
어, 프리미엄은 뭐 타입이나 이제 뭐 로얄동 이런 거에 따라 다르다고 알고 있는데, 음, 뭐, 좀 <laughs> 정확하게는 네, 잘 모르겠어요.
네. 몇 평이죠? 향산은?
향산리는 팔십사 제곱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평이요.
예.
뭐, 뭐 이거는 층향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프리미엄이 뭐 오천 전후로 될 겁니다. 어, 지금 김포가 지금 현 시점에서 어, 약간 고전을 할 수가 있는 게 여기 향산 같은 경우도 지금 일, 이 단지에서 한 삼천오백 세대 되죠.
네.
내년 입주죠. 그 다음에 이 향산보다 더 가까운 데가 어디예요?
네.
이 고촌이죠.
예.
고촌 파밀리아라든가 그 주변에 뭐 사천 세대, 또 앞으로 분양할 게 뭐 하면은 이 지역에 마, 앞으로 지금 들어올 게 지금 올해부터 내년까지 지금 입주할 게 한 이만 세대가 돼요.
예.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마곡지구가 있는데 될 수 있으면 서울에서 가까운 지역부터 가려고 하지 먼 지역부터 가려고 하지는 않죠.
네.
가까운 지역부터 채워주고 나서 가격 시세가 좀 비싸다, 나는 좀 금액대가 안 된다 하는 분들이 이제 저 전철을 타고 들어와서 들어가잖아요. 이 지역까지, 지금 운양동까지.
네.
자, 그런 점에서 볼 때 향후에 향산은 바로 옆에 또 뭐가 있죠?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라는 이 사업이 지금 예정이 돼 있죠.
예.
물론 이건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한 오 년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토지 보상 문제 때문에 지금 어, 지지부진하게 가고는 있는데 이거는 이미 그 토지 보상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될 사업이지 안 될 사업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사업이 일조 정도 넘는 투자에 여기에 무슨 영상 문화 어, 이런 어떤 그 단지가 들어서고 그다음에 이 단지가 위에 보면은 킨텍스에 또 한류 문화 단지가 있죠.
네.
밑에 부천에 가면은 또 그 이런 어, 영상 문화 단지라 해서 이 서부 쪽 라인에서 이 이쪽이 지어지면은 그 김포 한강 신도시가 영상 문화 이쪽에 어떤 중심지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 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 향산은 지금도 보면은 역에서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바로 초역세권 아니지만
네.
풍무역에서 가깝죠. 예?
예, 예.
지금 여기 그 풍무역에서 지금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고 역, 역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 지금 정리를 좀 하자면 어 처음 지금 가지고 있었던 그 지금 그게 언제 이천십칠 년에 매수를 하셨죠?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내년 입주죠.
아, 이제 십일월에 만기가 돼서요. 이제 십일월에 다시 이제 전세를 놓던지.
아니, 향산, 향산.
아, 향산이, 예, 내년 입주예요.
예, 예, 입주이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비과세 요건을 채우려면 일단은 이 년을 어, 만들어야 되는 게 십일월인가요?
향산이 분양권이요?
아니요. 저기 어디죠? 저기 그 운양동.
운양동, 예, 예, 십일월이에요.
자, 정리를 다시 할게요.
네.
운양동에 이십사 평형이 있고 지금 향산에 분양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네.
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향산이라는 고촌 쪽에 공급이 많다는 거예요.
네.
하지만 이게 마곡이 지금 아파트가 마곡 엠밸리가 삼십삼 평형이 십삼억까지도 찍었어요.
예.
그러면 지금 그 가까운 이 풍무지, 풍무라든지 고촌이라든지 지금 향산은 가까운 편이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삼십 평대가 지금 피까지 해서 한 사억 오천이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싸게 느껴지잖아요.
네.
입주가 돼서 뭐 당분간은 고전을 하겠으나 내년까지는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가격 상승 요인이 있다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향산은 바로 주변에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라는 좀, 어, 한 오 년 정도 바라보면은 바로 고용 창출이 되는 그런 사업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향산은 보유하시고 좀 운양동에 있는 그 아파트는 이십사 평형은 어, 주로 이제 김포에 오는 분들이 삼십 평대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예.
젊은 층들이.
예.
예, 그래서 거기는 좀 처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